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오월 트리플에스 멤버 맞추기 지연 성대모사 영역 듣기 평가 안내 방송입니다. 잠시 후 이천이십오 학년도 오월 트리플에스 멤버 맞추기 지연 성대모사 영역 듣기 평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웨이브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부터 지연 성대모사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부터 이 번까지는 한 번만 들려주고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나 so 힘들. 집 가고 싶어.
어.
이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여기 맛있는 마들렌 있으니까 먹고 싶은 사람 내려와서 먹어요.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삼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자기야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자기야.
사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근데 선생님들이 아무도 내 긴 머리를 좋아해주지 않으셔서 나 너무 슬퍼.
목소리 똑같아. 잘 따라온다.
근데 선생님들이 아무도 내 긴 머리를 좋아해주지 않으셔서 나 너무 슬퍼.
목소리 똑같아. 잘 따라온다.
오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소연 언니! 소연 언니! 소연 언니! 소연 언니!
육 번. 다음에 성대모사를 듣고 어떤 멤버인지 맞추시오.
으아! 으아!